버스킹을 많이 하고 있고 12월에는 이제 앨범을 낼 준비를 하고 있는 비커즈라는 팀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!
네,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더 앞으로 와주시겠어요? 안녕, 안녕. 인사 좀 해주라, 안녕. 자, 앞으로 좀만 와주세요. 앞으로 조금만 더 많이 와주세요. 혹시 공연을 보신 분들 조금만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Let's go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50분이요, 지금. 그러면은 두 개 나눠서 할까요? 아니면은 그러면은 지금 좀 더 달릴게요. 자. <laughs>
달려.
아, 이러면은 놀리고 싶어지는데. 자, 다음 곡은요. 빡세게 점핑 갈게요.
안 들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다시 할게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마이크.